아, 만나대. 그 소리 하는 건가?
맞아.
아, 만.
어, 먹어, 먹어. 어, 다 먹어.
야, 복음사 아는 천이라고 하는구나.
으흠.
더 가까이 찍어봐.
갈까봐.
안 가. 더 가까이 가봐. 가까이 쭉 가도 돼, 이제.
아.
음, 쭉 가도 된다고. 더 가까이 가봐. 저기 앞에까지, 코앞에까지 쫙 가.
음, 되게 맛있나 보다.
여기 사료 먹을 일 별로 없잖아. 음, 많이 먹어.
음. 자기, 이거 봉지 좀 앞으로 해줘.
응?
먹느냐고 쏠, 이- 그 일로 나왔어.
응, 이리 와, 이리 와.
떨어질라 그래.
빨리 먹어.
어, 먹어, 먹어, 먹어. 응, 알았어. 이쁘게 생겼다. 미묘다.
그냥 다 부숴주지. 저 봉다리다 줘서 잘 못 먹는 거 아니야? 부숴주고.
어, 그러든지.
누가, 누가 이거 줬나 보네.
되게 맛있나 봐.
아니, 원래 고양이 그래.
아니, 맛있으면 이런 소리네. 우리 애영이도 옛날에 처음에 그랬어.
음.
<laughs> 추워서 이제 그만 가고 싶은데 되게 잘 먹네. <laughs>
다 먹겠지. 얘네들은 이, 저기, 먹을 때 다 먹, 배 터질 때, 배 터지도록 먹잖아.
아니, 귀여워서 못 끊겠다고, 영상을.
또 언제 먹을지 모르니까.
옴냠냠냠 귀여워갖고.
아, 만나다. 그래, 다 먹어라.
아, 이제 추워. 갈래. <laughs> 맛있게 먹어.